자, 당당하게 고지하자. 유병자들에게 희소식입니다. 혈압 괜찮죠? 고지혈 약 복용하셔도 괜찮죠? 당뇨 약 복용하셔도 괜찮죠? 자, 고지합니다. 자, 인수가 되어 고지해도 사실은 이거는 암보험에서는 뭐 다 받아주겠다는 거나 진배 없죠. 왜냐면 뭐 다른 거는 인과관계가 별로 없다고 치면은 당뇨, 고지혈, 혈압 삼 종 세트인데 고지하면 인수입니다. 인수. 자, 여러분들이 만약에 할증으로 가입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굉장히 이제 종합형 설계라서 비싸게 돈을 내시는 분들은요, 잘 보셔야 됩니다. 자, 유병자입니다. 혈압, 당뇨, 고지혈 있어도 오천만 원 들어가요. 최대. 어, 일단 진단비 괜찮다. 그죠? 자, 진단비 오천만 원 나갑니다. 어, 비갱신이고 이십 년 납입 팔십 세 보장이고, 어, 물론 납입의 기간이랑 만기는 개개인에 맞게끔 다시 설계를 해드릴 거예요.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기준이니까. 그죠? 자, 가입 설계서를 보면요. 자, 사망 연계가 없다는 점 다 아시죠? 네, 비갱신입니다. 이제 눈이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어, 위에서 제가 이제 좀 키워드릴게요. 자, 기본입니다. 암 삼천, 그죠? 암 삼천. 그리고 이제 밑으로 좀 내려보면 암 이천이 이렇게 추가가 돼요. 그러니까 소액암을 제외한 암은 오천인 거예요. 자, 이 위에 거는 소액암을 포함한 삼천이고, 자, 밑에 거는 소액암을 제외한 이천이니까 최대 암은 오천만 원인 거예요. 그 다음에 유사암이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피부암, 경계성, 갑상선, 제자리암인데, 자, 요거는 구백만 원인 거예요. 이게 지금 유병자용이라는 거를 고려하시고요. 진단비가 오천만 원입니다. 암이 비갱신입니다. 자, 보험료가 얼마냐면 깜짝 놀랐어요. 진짜 너무 싸가지고. 보험료가 사만 원 나옵니다. 사만 원. 자, 여러분들이 증권을 당장 꺼내 보셔야 되는 게 내가 보험료를 얼마 내고 있는지, 내가 지금 납입하고 있는 보험료 대비 암이 오천만 원 팔십 세 보장이 돼 있는지, 나 약도 먹는데 건강체가 아닙니다. 이거는 내 건강체처럼 보장해드리는 거예요. 당뇨약 드셔도, 혈압약 드셔도, 고지혈약 드셔도 다 통과입니다. 이거 고지하셔도.
이상 정닥터의 착한 보험 뉴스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